갖고 갈까?
바꿔야 돼. 그 지역.
어, 딸기가 신기해서. 유진아, 이거 봐. 딸기 봐. 엄청 커. 킹스베리래. 맛은 있어요, 근데?
아, 설향 딸기 뭐 이런 거?
응, 킹스베리래.
아, 킹스베리.
응. 어우, 파프리카 색깔이. 근데 빨간 게 더 저기가 많아.
나 이거 딸기.
딸기는 뭐 사갖고 갈까? 딸기 천진미.
이런 거 맛있어 보이지 않아? 진해서.
떡도 찍을, 어, 가람떡 있다. 어. 두 개 사?
오늘
떡배 채워.
오늘 며칠이야?
이거는 뭐냐? 아, 모시 송편.
송편 너 제일 좋아하는 거.
오늘?
나 이거 사려고 홀.
야, 홀은 너무 색깔이 흐리잖아.
근데 저번에 맛은 있어서 이거 말고 이거.
그래, 넌 사고 있어봐. 난 사진 찍어야 되겠어. 유튜브 찍을 거라고. 어, 배추 맛있겠다. 배추. 배추국 해 먹어? 당이 분해되면서 이산화탄소만 생기는 거야.
어.
효모만 생긴다고, 효모. 당연히 화학 변화를 일으키니까.
아, 그러니까 당이 분해되니까 단내는 안 나고.
응. 아니, 당내라고 해서 당도 여러 가지야.
아,
이당류, 다당류 뭐 많아. 뭐, 뭐 자당, 여당, 메가당 많아. 당도. 근데 그런 냄새는 아니고 지금은 엄마가 괜찮은데? 맡아보니까. 응.
아빠 그 그라인더
테스트를 해봐야 돼.
몇 번이나? 그냥 내가 만져보면 알아.
만져보면 안다고?
언제 그렇게 고수가 됐어?
뭐야? 어디가 기준이야?
뭐야, 사용 방법 없어? 설명서를 봐.
아, 여기구나.
왜 설명서를 안 보는 거야? 아, 여 끝에 잘라야 되지.
뭐?
루꼴라, 하모, 만체고 치즈, 딸기잼 하면 진짜 맛있어. 아니면 올리브 페스토도 맛있어.
내 굵기가 아닌데 이거?
아니, 오늘 아침은 무슨 장사 나가? 어? 우리 뭐 장사 나가냐고.
할머니 집에 있던 거라고?
어, 할머니가 이모가 가지고 있던 거 내가.
뭔 아저씨 두 명이나. 영화 피셔킹 중에서. 근데 왜 이렇게 길게 적어놨어? <laughs> 너무 확대해서 찍는 거 아니야?
아, 원래 그래? 음, 팔에는 예쁘게 파슬 붙이고요.
잘라줘?
햄을, 어, 어, 이거를 예쁘게 자르셨네.
근데 왜 올리브 오일이 없어?
어, 뭐야.
여보세요, 사장님. 여기다 올리브오일 딱 뿌려야 되는데.
이 접시를 누가 물어봐가지고. 샀지 우리? 아, 그게 기억이 안 나.
그것도 좀 바꿔야 돼.
그 지역 그 전통시장 재래시장에서 샀는데.
아니 어디서 갔냐면 족발 살까 말까 막 고민하고 이렇게 막 들어갔는데 유슬이가 강아지 있다고 해서 어떤 노인네가 하는 데인데 잡화점 큰 데도 들어갔잖아.
아, 어디였지?
그 군산 같아, 군산.
그치?
군산 무슨 시장?
아, 그 막, 아, 군산?
응.
그래.
군산도 가긴 갔다.
군산인가? 큰 건물에 에스컬레이터 하나 있고.
그래.
큰 건물에 에스컬레이터.
응, 옛날 시장을 재현해놨다고 가운데 막,
그래서 거기서 막 김 살까 말까 그러지 않았어?
그래, 맞아. 군, 그래서 박대가 많아가지고 그 군산 맞아. 응.
기억이 전혀 안 나. 아, 이 접시가 거기서 산 거라고?
응, 거기 막 잡화점 한참 둘러다녔잖아. 잡화 많은데.
음.
그 맞은편에 어떤 아줌마가 시장에서 옛날 시장이니까 나는 또 그릇 쪼그려 앉아갖고 막 골랐잖아.
음.
이거 하고 저 다른 것도 있어.
<laughs> 왜 이래? 숨은 거야? <laughs> 오, 무서워.
조심해.
오, 가까이서 못 찍겠다. 아, 저게 붙인 거야?
어?
붙인 거야?
어. 여기서 산 거잖아.
어디 봐봐. 얘, 얘들?
어.
아, 이게 제 통이야?
아니, 오 분이지. 이게 오 분이지, 오 분.
이렇게 밑에 있어?
아니, 이렇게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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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헐, 신기하다. 근데 오븐이 너무 작은데? <laughs> 우리 거에 비해서?
아, 이거는 이제 생선 구이.
아, 아니.
이거 스테인리스야.
아, 그럼 얘는 씻어도 돼?
어.
통삼겹이나 생선 구워 먹으면 맛있겠다.
그렇죠.
언제 먹어?
금방 돼요. 거의 다. 자, 이건 연통이 나가는 거고, 여기는 장작을 집어넣는 곳이고.
아, 아. 오, 편한데? 위에서 넣어서?
어, 여기 장작을 집어넣으면 돼요.
얘는 뭡니까?
요거는 이제 관찰창이라고 해서 여기다 하나 달고, 이렇게 불길 가는 거 보이는.
아,
네, 불 구경하라고. 요거는 이제 재.
아, 제 바지. 제 바지가 이렇게 커?
어, 이제 여기, 여기 이제 붙일 거야, 문짝에. 그 재를 드러내는 곳.
아껴 먹어야 되는데. 아니, 이렇게 시원찮게 찍어 짜오니? 이렇게 딱 해야지. 안 보이잖아. 내 손만 보이고.
오빠 이제 밥 다 됐어. 어, 다 했네? 아니, 조금만 한다더니. 저, 어, 뭐야? 바퀴가 달려있네? 근데 아빠 이거 바퀴 달려있으면 위험한 거 아니야?
고정 스테퍼 있잖아.
아. 오, 따뜻해.
삼백이십 도까지 올라간다. 여기 관찰창으로 또 보여요.
어.
관찰창.
응, 찍고 있어.
이렇게 불길이 가는 게 보이죠?
응. <laughs> 진짜. 관찰창이 너무 조그만데요?
아유, 그 정도면 됐어요. 신기하죠, 이게 빨려 들어가는 게. 나무가 집어넣으면 지가 알아서.
로 해서 써야지.
고구마 없어? 고구마 한번 구워볼까?
고구마? 두 개밖에 없어요. 어, 찍고 있어.
여기가 진짜 너무 그 뜨겁다.
얘 봐, 다 타는 거 아니야? 몇 분째?
어? 아, 그냥 이렇게 딱 붙이고 하면 다 맞거든? 그냥 이렇게 붙이고 했더니 나중에 이게 딱 다.
가져가기는 하시요.
이게 잘 그려.
음, 잘 익었구만.
냄새가 아주 좋아요.
이거 꿀고구마랬는데.
응, 꿀은.
응. 맛있다.
음, 맛있는데 이거는? 아, 찍어달라고 해야지.
지금부터 지금 아니 해놨어.
했어?
얼마 안 됐어.
한참 조금 더
찾았어? 어떻게 찾았어?
그치?
그런가?
응.
사은품 선택을 안 하면 돼, 아빠.
한 시? 열두 시간? 이거 호밀이 들어갔어? 아니, 통밀이 들어갔어?
통밀, 어.
그것도 위에 저기 아몬드 크림 넣잖아. 저거는 그거 하면 되겠네. 그 저기 밤에 할 때는.
엄마, 나 산밀 먼저 할게.
그럼 글루텐 상태를 보면 되지. 글루텐에서 그래서 띄어서 엄마 보라 그랬잖아.
기포가 조금 조금씩 보이잖아.
이런 거?
어, 어.
응.
근데 과발을 많이 됐잖아. 그러면은 잘 싸고 있어?
어, 근데 엄마 이거
좀 해주시면은.
그래서 더 쪼매라고?
네.
그래서
저렇게, 저렇게 굵게 썰었어?
아, 저거는 이건 빵에 넣어야 돼서 그래.
자,
물기를 뭘 또 닦아. 그냥 쓰면 되죠. 여기다가 만들 거예요, 그냥.
자, 이게, 자, 이거 보세요. 이렇게.
손 다쳐요. 아니, 그렇게 안 다져도 되잖아.
자, 이렇게 가지고 이 정도면 되죠? 응?
너무 얇은 거 아니야?
너무 얇아?
몰라, 사실 나도 잘 몰라. 엄마가 얇게 다지듯이 썰으라 그랬는데.
어, 다지듯이 썰잖아, 이게.
이건 거의 아빠 손 조심해.
아빠가 이 정도 한다고. 요리사 같아.
아니, 엄마 저 파 얼마나 해야 돼?
파를 좀 많이 하면 맛있지? 응.
아니, 아빠 계속 써는데?
계속 썰어 며칠간 먹어.
<laughs> 하얀색만 썰어?
어, 해서만 썰어도 되고.
아, 아빠 하얀색만 다 썰으면 되겠다, 그럼.
얼마나 있는지 다 썰으래. 양념을 뿌려서 먹으면 되니까 나중에 밥 비벼 먹을 때 구워 넣으면 되지 뭐?
네. 그런가? 그럼 마늘은 얼마나 넣어? 엄마 가버렸어.
어우, 매워. 어우, 매워.
어, 파 매워.
어우, 매워.
이, 이것만 할까요?
어우, 매워.
충분한, 충분한 것 같아. <laughs> 그만, 그만 썰으라고, 빨리 넣으라고.
어우. 어우, 어우, 눈 매워. 어우, 눈 매워. 아!
내가 담을게. <laughs> 내가 담는다고요.
눈 쓸 수가 없어! 눈 쓸 수가 없어!
내가 담는다고 그러니까.
눈 쓸 수가 없어! 아!
손, 손.
아!
빨리 가. 빨리 여기.
아! 눈이야!
빨리, 빨리 여길 떠나. 내가 이따가 이제 맛있게 양념을 해보겠어. 저거 버려야 된다. 정수 하는 거.
꺼지마, 저거. 모래가 많아서.
그럼 내가 채반 줄게, 채반.
아니,
돌려, 한쪽으로 방향으로 계속 돌려.
어, 열었다.
어, 이거 열었어, 저거.
어, 계속 열어. 아니, 아니.
<laughs> 뭘 열어.
돌리라고.
그래.
어디 먹어볼까?
어, 어떤 거, 어떤 게 맛있어?
아니.
꼰대치하고 라베리하고 차이가 뭐죠, 이거는?
뭐? 어. 근데 좀 놔둬봐.
아니, 뚜껑을 열고,
뚜껑 열고 다.
뚜껑을 열고 다 쓰고 그냥 버리게.
어, 어, 어.
카페에서 거의 <laughs> 파인 다이닝 수준.
아, 가져갔어.
푸짐하죠? 아, 너무
밥은 어딨어?
기다려봐요.
후이.
아, <laughs> 잠깐만.
아, 이건 내가 부어줄게. 자, 올리브오일을 넣고.
젓가락 그냥 이거 쓰다?
아니, 이걸로 해, 이걸로, 유수라. 그렇게 해도 돼. 기름도 올리브오일.
갑자기 두려워졌어. <laughs>
<laughs> 찍어 넣는다고? 레몬을?
레몬 넣던데?
아, 그래?
아니야?
화이트 와인도 줘야지, 그러면.
아, 맞다. 화이트 와인 줘야지. <laughs> 앞길을 마 아니야? 이거 누가 잠갔어? 열어줘요. 아, 레몬 냄새 미쳤다. <laughs> 손에 레몬 냄새. 아니, 이게 제주도에서
뭐 껍데기 이제 마지막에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지금 키고 있어.
아, 안 돼. 지금 키면.
왜?
나 손으로 막 그냥 대충 뜯어놓고 있는데.
어, 어, 괜찮아. 그럼 나 다 그냥 대충 해먹는 거 넣는데?
굽겠습니다, 고기를.
뭐야, 이건 벌써 다 한 거야?
아니, 저거 뭐해?
응.
꼼플레 그거 전립분이나 황금 통밀로 해볼까?
전립분해? 응. 그럼 토일 쉬잖아.
응, 토일 쉬어. 그리고 우리 먹을 빵이 없어 지금. 중요한 거.
내려.
그러면 물이 몇 프로라고? 수분율? 전립분?
전립분도 육십팔 퍼센트로 해.
어, 전립분.
어, 호밀은 통이 아니야.
얘는
호밀은 그 자체가 글루텐이 없어서 걔는 껍데기 다 왕겨 벗겨낸 거고, 어.
아, 그치. 걔는 벗겨낸 거고. 얘는 안, 하나도 안 벗겨낸 거고.
얘는 그러니까 신원을 벗겨냈는지는 모르겠어. 보통 신원까지 들어가. 왕겨만 빼낸 거. 왕 껍, 겉 껍데기.
아, 겉에?
응. 얘는 그래서 완전한 밀이란 거.
응.
온전한, 완전한 그런 뜻이야.
그래서 엄마 꼼플레라고 이름을.
어, 어.
이렇게?
어. 하, 좀 많이 끊어야지.
이렇게?
펴봐. 자, 어때?
안 됐는데?
그래요. 다시 넣어요.
하나 더 안 된 건가?
어.
조금.
좀 됐지. 왜냐면 이거는 가는 전립분이라 백미라고는 틀려.
응, 응, 응.
그렇게 유리창이 안 나와.
아무리 돌려도?
거치니까. 아. 아니, 좀 많이 하라니까 정말.
많이 <laughs> 했잖아.
아니, 이렇게 해봐.
어, 똑같은데?
더해. 글루텐이 아니고 얘, 얘가 저기 할 정도로 얘도 쳐도 된다고. 이 정도 봐봐.
어, 어, 그러네.
어. 쳐도 돼.
응, 응,
근데 너무 많이 안 치는 이유는 풍미가 있잖아.
어, 얘 맛.
얘 자체 가지고 있는 글루텐이나 글루, 글리아딘이나 단백질 성분이 있어. 효소가.
어. 반죽을 얼른. 어? 어, 이거, 이거부터 해야 되겠다.
전립분.
엄마, 얘는,
전립분? 얘도 좀 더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근데 얘도 거의, 어, 얘 해야 되나?
어, 얘는 해도 돼. 어. 얘도 됐어. 어. 이건 별 차이가 안 나잖아.
그럼 뭐 먼저 해?
기포가 좀 더 올라와야 돼. 얘도.
그래? 그럼 삼 밀 먼저 해?
삼십 분. 삼 년?
아니, 그거 삼 밀 아니야. 제가 삼 밀이야.
음. 얘는, 얘도, 얘도 올라오겠네. 좀 올라서 놔둬야 되는데. 봐봐. 지금 차가워서 그렇지. 어, 이 정도면 돼. 천천히 오, 오므라지면 돼.
어. 근데 차가워.
차가워서 더 그래. 어. 이게 안 움직여서.
근데 부피는, 근데 조금 더 돼야 되나?
근데 부피는 봤을 때는 일 점 오 배 이상이면 돼. 어.
더 돼야 되려나?
지금 해도 돼.
그대로 있거나 천천히, 어, 그대로 멈춰야 돼, 원래.
얘는 아예 멈춰 있어.
그리고 안 그러면은 이렇게 있어 천천히 오므라들어.
잘 떨어. 너무 많이 됐어?
냉장 발효 하면은 저거 그리고 뱉어내니까 엄청 발효가 그냥 쑥 올라가 버리고. 그렇게 뜨뜻하게 넣으면 오래가 발효.
나중에 약하게 해야 돼. 엄청 건조해. 저거 계속 들어. 이렇게만 하지. 뭐?
어.
바게트처럼? 여기 뒤집어서 접어?
어.
이렇게 해도 돼?
그래, 그렇게 해도 돼, 그냥. 어.
그다음에 이렇게?
어. 두 번 접든지.
근데 왜 이렇게 두껍지? 그냥 통통하게 구울까?
그냥 통통하고 끝이야, 이제.
가 많이 됐다 그랬어. 어? 많이 됐네? <laughs> 어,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됐지?
그러니까 꽉꽉 좀 매야 된다니까. 어, 이거 꽉꽉 좀 매야 돼. 전립분이라 그렇고 얘는 좀 더 있어야 돼. 얘 좀 맨 거야?
네.
어떻게 또 더하네.
우리 그 네덜란드 항공 탔을 때 엄마가 맛있다고 한 거 있잖아. 통밀에다가, 통밀빵에다가.
통밀인데 그게 걔네들 밀이 어, 노래 스펠트밀 같아 걔네는.
그래서 저 전립분에다가 한번 해 먹어보려고. 몇
그걸 안 쓸어질 것 같은데 쓸어줘.
쓰러져.
옆으로 해서 쓸어라. 음, 음. 이건 바삭하게 먹어.
그걸 해 먹어보자.
치즈가 이거 아니고
맞아, 이게 아니고 그냥 슬라이스 치즈였지?
그냥 에멘탈이랑 음, 에담이나 이거 언제 잘랐어?
콜라를 많이 넣어.
너무 크게 썰었어.
치즈를 그냥
그죠? 그러니까 삶은 루꼴라 시죠?
음, 디존.
끝.
어, 햄이 있었나? 일단 이거 한번 먹어볼게. 맛있어.
물 뿌려서 수분유를 많이 하면 퍼져가지 못하고, 자, 퍼질 때 어디서 하냐? 칠십오 퍼센트를 잡을 때는 식빵에서 팬 뿌려야 돼.
음. 아,
팬에다. 식빵팬이지?
호밀처럼 그냥 그대로 이렇게.
응.